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시선을 따라가는 교회, 세미한 교회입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한국에서는 예수를 믿지 않았고요. 미국으로 이제 이민 오면서 이제 세미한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주일 예배였는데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그 찬양을 통해서 사실은 저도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이미 그때 나에게 들어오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성경아, 그럼 네가 먼저 사랑해보면 안 되겠니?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저한테 사랑으로 다가오셨어요. 우리 진아가 정말 많이 아팠거든요. 어느 날 너무 얘가 숨을 못 쉬는데 내가 해줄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야, 또 그냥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면 우리 진아 좀 살려주세요. 막 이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내게 성경아, 너 아프냐? 너무 아파요, 하나님. 성경아, 나는 너 때문에 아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게 무슨 말이지? 내 딸이 아픈 게 이렇게 아픈데 이거보다 하나님 나 때문에 더 아프다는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하나씩 하나씩 이제 주의 일을 하나씩 기쁨으로 하면 아이들이 이 교회 안에서 선생님을 통해서 이렇게 자라나는 게 보이는 거예요. 내가 하지 않았어요. 내가 한 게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 정말 사람을 보내주세요. 보내주세요. 기도할 때 하나님, 성경아, 너가 하면 다 한다. 엄마인 네가 먼저 무릎 꿇고 그리고 내 아이를 기도하듯이 차세대 아이를 다 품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나지 않겠냐. 교사는 그 누군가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엄마인 내가 먼저 그 사랑을 먼저 가지고 갈 때 하나님 그 안에서 일하심을 느낍니다.
2월 6일 주일부터 시작되는 교사 자격훈련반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과 같은 곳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우실 때 같이 울고 웃을 때 같이 우는 임직자가 되겠습니다.
늘 교회 뜻을 깊이 살피고 그 뜻에 기도하며 순종하는 중직자가 되겠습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것이며 항상 낮은 자세로 섬기는 임직자가 되겠습니다.
늘 성령 충만하기를 힘쓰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 사랑하고 충성되이 섬기는 임직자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담고 주님께서 쓰시기 편한 임직자가 되겠습니다.
샬롬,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우리 세미한교회를 더욱 열심히 섬기는 임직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연약함 주님 앞에 내려놓고 충성되고 부지런한 일꾼이 되겠습니다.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겸손하게 섬기는 임직자가 되겠습니다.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도들을 섬기는 임직자가 되겠습니다.
구원의 감격과 주님이 허락하신 절대 감사로 섬기는 그런 임직자 되겠습니다.
끝까지 겸손을 잃지 않고 하나님은 물론 우리 세미한 성도님들께 순종하는 임직자가 되겠습니다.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사랑을 구하며 열심으로 섬기겠습니다.
세미한교회 귀한 일꾼을 세우는 임직 감사 예배가 오늘 오후 4시 30분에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석과 축하를 부탁드립니다. 한국 고유의 명절 구정을 맞이하여 시니어 초원 가정에 선물을 준비하였습니다. 예배 후에 타우스 카페 쪽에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모든 시니어분들의 건강과 평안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One Day STS가 오늘 2부 예배 후 12시 15분에서 4시까지 로고스홀에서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예배 되시기 바랍니다. 세계와 미국과 한국을 그리스도께로, 세미한 교회입니다.